기록도 하고.
네.
어, 예, 어, 생각보다 자주 뵙게 됐네요. 예, 오늘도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그 사이다 표현법이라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우리 리더님들의 고견을 듣고자 요청을 했는데 어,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잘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어, 지금 또 어쨌든 또 할로윈데이이지만 또 사실 뭐 슬픈 일도 있지만 우리가 어쨌든 시월 달로 치면 또 말일이기 때문에 요 문구가 또 시월 마지막 그리고 십일월을 시작하는 지금에 있어서 굉장히 더 중요한 예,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저희가 어, 사이다 표현법에 앞서서 어쨌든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무언가 내 꿈을 위해서 혹은 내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분들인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 일에서 굉장히 많은 가이드를 해주고 있지만 제일 간단하게 해야 될 거는 사실 제품 전달하고 후원이죠.
음.
네. 아, 제가 이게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눈 좀 살짝 반쯤 감고 할게요. 예. 어,
<laughs>
네. 그래서 제품 전달하고 <laughs> 후원인데, 아, 눈이 너무 부신데? 예. 후원인데, 우리가 요 포커스를 조금 잃고 어느 순간에 보면은 좀 다양한 방법으로 my way를 조금 해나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이다 표현법 이전에 해야 될 일은 제품 전달하고 후원인데 그 말인즉슨 내가 이거를 제안할 수 있는 표현이 조금 필요하다라는 거죠. 너 나한테 제품을 한번 브랜드 체인지 해보지 않을래? 아니면 추가 소득 혹은 뭐 꿈을 아니면은 뭐 나와 함께 이렇게 시간을 뭐 함께 해보지 않을래라는 제안을 조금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뭐에 상관없이?
이거를 뭐에 상관없이 예, 어, 좀 해주셔야겠네.
예, 어, 음소거를 좀 해주셔야겠네. 예, 예, 잠시만요.
예, 예, 잠시만요.
좀 일찍 온다고 해서 운동 저녁에 가서 갈게요. 좋아요.
음. 누구실까요?
준영 리더님 소리가 안 들려요. 음소거 돼 있어서.
지금 제 목소리 다시 들리시죠?
네네.
네네. 지금 음소거 그러면 한 번씩만 더 체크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넘어가야겠네. 네, 그래서 거절에 상관없이 우리가 어, 지금 이제 목소리가 잘 나오네요. 거절에 상관없이 우리가 이걸 제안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하다 보면은 초기 사업 때는 이제 그 열정과 비전 혹은 가치에 의해서 굉장히 열심히 내가 이런 거 안 보고 하는데, 사실 제대로 제정신으로 돌아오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는 그 두려움이라는 게 생겨요. 왜냐면은 우리 필드에서의 대부분은 어, 고정관념이든 아니면은 편견이 있든지 간에 그렇게 긍정적이지만은 않은 부분들이 대다수거든요. 뭐 제품에 대해서는 좋아할 수도 있지만 사업 초기에는 사실 제품도 젠달인데 거의 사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두려움이 생겨서 이제 하다 보면은 점점 하면 할수록 보통 뭐 하면 뭘 하냐면은 어, 수다만 떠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내가 그분과 만나러 가서 내 수다가 아니고 그분의 수다를 떠는 거죠. 네. 이 말은 즉슨 내가 가서 내가 할 얘기를 일 분이든 이 분이든 하지 못하고 상대방이 물 흐르는 대로 얘기하는 데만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간이 두 시간, 세 시간이고 흐르면 내가 비즈니스를 되게 잘한 것 같지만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그냥 되게 기빨리는 하루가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경우에 나중에 이제 스폰서님과 상담을 하면은 조금 그런 애로사항을 많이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죠. 요것도 사실은 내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그 힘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리드를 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똑같은 얘기인데 신뢰만 쌓는 거. 제가 이제 저번에도 아마 표현 드릴 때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신뢰는 초기에 이 사람과 나와의 그런 관계를 쌓는 데 있어서 집중적으로 쌓아야 되는 건 맞지만, 신뢰만 쌓으면 어느 순간 그냥 친한 동네 언니, 뭐 친한 동생, 뭐 이 정도만 되지 이 비즈니스적으로는 사실은 뭔가를 해내기가 쉽지가 않은 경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주문을 기다리는 케이스가 있어요. 내가 이제 사업을 뭐 한두 달, 세 달 정도에서 이렇게 어쨌든 명함을 준 다음에 상대방이 제품을 나한테 먼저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 근데 그거는 내가 뭐 자영업을 한다고 하면은 내 매장이 있으니까 기다리는 게 뭐 틀린 건 아니지만은, 저희는 저희가 입을 열어야 셔터문을 여는 거고 입을 닫으면 셔터문을 닫는 건데, 주문을 기다린다는 얘기는 굉장히 수동적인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매달마다 신제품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상대방이 써보지 않은 모든 제품군은 사실 다 신제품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에게 그거를 주지 않고서 이 사람이 그냥 본인이 알고 있는 뭐 치약이든 뭐 칫솔이든 뭐 세제든 그런 것만 그 사람이 이미지만 계속 그대로 가지고 가게 둔다면 그것도 내가 소비자가 굉장히 많은데 매출이 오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 저희가 이제 사업을 쭉 지속을 해나가다 보면은 고개들을 통해서 많은 이제 좋은 강의들 혹은 좋은 내용들 아니면은 우리 인생에 대한 현실 점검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이 머릿속에 그림은 많이 커지는데 사실 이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에 상응하는 액션량이 줄어들게 되죠. 왜냐면은 더 두려움이 커지게 되니까. 그래서 요 부분도 사실은 굉장히 좀 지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머릿속에는 큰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발로 뛰고 내일도 발로 뛰는 그런 게 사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 제가 이 네 가지만 사실은 이렇게 적어놨는데 너무 많이 아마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많이 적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런 두려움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가 나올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이 상황인가 아닌가, 혹은 내가 이 상황 여기 써 있는 게 아니더라도 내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의 상황인지에 대해서 조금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아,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제대로 된 표현을 상대방에게 제안하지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걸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당연히 도출 결과가 목표한 것보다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제안을 한다고 사실 백 퍼센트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지만 제안조차 제대로 못하면 당연히 목표치 이하이고 점점점 이제 내 머릿속에서 더 그런 두려움들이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우리가 제안이라는 측면으로 돌아가 보면은 필드의 상황은 사실은 이런 게 훨씬 더 많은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이제 우리가 같이 한번 추가 소득 혹은 팀을 짜나가는 관점에서 사실 팀을 짜야 네트워크가 짜지는 건데, 그 팀을 짜는 과정에서는 제품은 긍정적이지만은 요 부분이 사실 사업적으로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사실은 스폰서님들을 통해서 알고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알고 있는데 어떻게 지평을 확장할 것인가. 그래서 어, 상대방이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내가 또 이거를 풀어줘야 되는지, 혹은 이 사람과 내가 어떻게 친해져야 되는지, 요거, 여기에서의 친해짐은 아까의 신뢰만 쌓는 거랑 좀 다른 개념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가 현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지평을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어, 주저주저 하거나 어려워하거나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원래 거절하는 게 사실 당연하고 우리도 그랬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표현할 수 있는 힘에 대한 건데, 그렇게 하려면은 제가 그냥 생각을 하는 어떤 부분이 조금 멘탈적으로 보완이 되어야 명확하게 사이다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어, 사이다라고 표현해서 진짜 우리가 막 엄청 세게만 얘기한다고 상대방이 하는 건 아니지만 명확하게 내가 얘기할 수 있는 힘을 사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제가 몇 가지 조금 적어왔는데, 내가 이걸 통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와 비전을 좀 명확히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내가 갖고 있는 가치와 비전과 상대방이 가질 수 있는 가치와 비전은 다를 수 있는데, 내가 느낀 가치와 비전만 가지고 상대방이 이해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상대방, 예를 들어서 나는 엄청나게 큰 뭐 가치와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방은 뭐 한 이십만 원? 혹은 그냥 돈으로 따지면 한 삼십만 원 정도의 가치와 비전이라고 한다면 상대방에게 맞는 표현법을 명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게 오히려 그 사람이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Up down을 줄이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는 어, 저희도 어쨌든 사람이니까는 매일같이 그런 감정적인 그게 있잖아요. Up과 다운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 시스템에 밀착을 해 나가면서 조금 up down을 많이 줄여 나가야 상대방에게 내가 일관성 있는 사람으로 보여줄 수 있고, 그 일관성 있는 자세가 사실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 이 사람과 함께 한다면 내가 정말 잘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신뢰감을 키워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일단 양을 늘리자라는 건데 이거는 왜 썼냐면은 그 사람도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을 되게 잘할 수 있는 타입이 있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뭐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르지만 어, 내가 말하는 게 조금 쉽게 쉽게 들어가는 타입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 저의 표현과 혹은 저의 이런 액션들하고 상대방의 감동이 잘 맞아떨어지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명단이 한 이십 명에서 서른, 삼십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명단에서 만약에 소비는 나오지만은 사업가 파트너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depth를 파야 하잖아요. 그러면 그 depth를 파는 그 부분에 있어서 그 depth에서 나와 코드가 맞는 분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늘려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그 두려움 때문에 내가 제대로 할 거를 못하고 그 서른 명이 마치 나의 네트워크인 것처럼 이렇게 고정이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 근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여기서 말하는 양을 늘리자라는 거는 스폰서님과의 상담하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다 해보는 거. 그렇게 하다 보면 일단 내 몸에 마인드의 근육도 키워지고, 그렇게 수없이 많은 거절을 받다 보면 내성이 생기니까 사실은 그런 걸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져요. 왜냐면 이 사람이 아니야? 그럼 내가 또 찾으면 되지. 그러니까는 그 명단 한 명 한 명에게 너무 목매지 않아지는 거. 그것도 저는 사실 사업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안 하면 마치 내 사업이 성장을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폭넓게 양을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그 대본식인데 그, 어, 어, 상대방한테 가서 머리가 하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프로모션, 글루타치온을 얘기를 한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너와 함께하고 싶어 이런 거를 얘기를 해야 된다거나, 사실은 그런 작업들을 스폰서님과 상담을 해서 하는데, 어, 상대방 앞에 가면은 더더더더더 하다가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 편지를 쓰거나 대본을 쓰거나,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는 그 편지 같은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얘기하지 못하는 걸 편지에 다 담아 적어서 내 마음이야 하고 그냥 주고 오면 상대방이 읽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뭐 사업을 후원하는 경우도 있고, 뭐 제품을 후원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옛날에 제품 전달하면서 엽서 쓰고 쪽지 쓰고 하는 것도 사실 다 그런 마음을 전달하기 위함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상대방에게 갔었을 때 A, B, C 일 안, 이 안, 삼 안 정도의 대본을 쓴 다음에 어떻게 내가 이거를 어, 핸들링을 해나갈 것인가를 조금 생각을 하고 가는 게 훨씬 더 내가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하고 목표의 밀착인데 이거는 위에 것들을 하려면은 요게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일단 시스템에 밀착을 해야 저 위에 것들을 할 수 있고, 목표라는 것들은 우리가 어쨌든 한 달에 비즈니스를 해나가고 있는데 보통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이제 지나면은 이제 얼타고 이십 일 정도 한 다음에 이제 다음 달에 열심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사실은 우리는 어쨌든 비즈니스를 해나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이루어졌든 안 이루어졌든, 그러니까 월말에 평가를 봤었을 때 내가 그에 얼마만큼 가치 있게 비전과 제시를 열심히 하고 제안을 하고 내가 그 최선을 다한 느낌을 가지고 가는가가 그 다음 달에 얼마나 큰 차이점을 가지고 가는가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 내가 명확하게 피드백을 하고 그걸 또 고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려면 좀 목표에 밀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저번에 얘기를 드렸을 때도 아마 이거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은 명단의 한계를 넘으면 상대방에게 이게 집착하거나 그런 게 없어지기 때문에 내 말을 하고 상대방이 싫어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좋아하면 내가 계속 팔로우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는 처음에 내가 이 사람을 사귀었을 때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내가 이 사람과 어떤 방식의 관계를 맺는가에 따라서 이 사람한테 가서 그냥 이 사람한테 끌려다니는 사람이 되는지 아니면 내가 가면 명확하게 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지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우리는 어쨌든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즈니스라는 것은 사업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가서 이 얘기를 오늘 하지 못하면 나는 프로포즈에 실패한 거예요. 그러면은 내 비즈니스가 오늘도 무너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상대방의 얘기를 뭐 삼십 분, 사십 분을 듣더라도 내 얘기를 오 분, 십 분 정도를 할 수, 하고 올 수 있는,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어, 밀당을 해 나가면서 상대방에게 소개도 받고 사업도 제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도 사실 위에 거랑 같은 맥락입니다. 그 만나서 상대방한테 말에 끌려다니다가 내 스케줄 시간이 다 돼서 나오, 나오고 헛헛해 하는 것보다 일단 만난 다음에 잠깐 오늘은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왔어요. 그렇게 해서 서두에 뭐 한 삼 분이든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얘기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하는 얘기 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듣고, 그러면 이제 내 마음이 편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도 조금 중요할 것 같고, upline 활용, 요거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 내가 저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 사실 사이다적인 표현법을 굉장히 잘하는데 이 다이렉트로다가 저도 콜드를 어쨌든 많이 해서 친해지게 되면은 콜드를 아니 콜드랜다. 친해지게 되면 제가 사회자적으로 표현을 해도 상대방이 안 받아들여요. 어, 그러니까는 저의, 저의 이미지나 느낌을 벌써 한두 달 새에 아, 얘는 원래 이런 애구나라는 걸 느끼기 때문에 이 똑같이 가치와 비전을 제시를 해도 이게 follow-up이 내가 말을 못해서 follow-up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얘는 원래 이러니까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래서 그 보이스 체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보이스 체인지. 그래서 어, 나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지만 내 다이렉트는 어지간하면은 어, 나도 얘기를 하지만 한 달에 한 번, 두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해 주시는 upline의 그런 움직임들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활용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upline을 초대해서 그 앞에 앉히는 게 뭐 중요한, 뭐 그건 중요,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이 사람과의 어느 정도의 진전, 뭘 해야 되고 어떻게 진행을 해나가야 돼, 해나가야 되고 이런 모든 상황들을 함께 공유해서 진행을 하는 것. 그러면은 단순히 앉았을 때 그분은 upline은 내가 이 사람과 진행했던 모든 걸 흡수한 다음 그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다음 단계 뭐가 있는 거지, 일단 이분 만나주세요, 뭐 이렇게 한다 그래서 뭔가가 진행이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해야 될 말이 훨씬 더 많은데 일단은 요 정도만 돼도 아마 제대로 된 제안이 가능하지 않을까. 사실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아마 열정받고 당장 뭔가가 수월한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upline 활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upline은 제가 이거는 그냥 편하게 얘기를 드리면 어, upline도 열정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근데 찬스 미팅을 가면 그 떨어져 있는 upline이 엄청 열정 있게 얘기해 준다라는 거. 왜냐면은 파트너의 downline을 내가 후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것도 이제 아주 좋은 팁이, 그러니까 upline도 그렇게 하다 보면 열정이 생기고, 예, downline도 고맙고 또 열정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팀워크가 조금 이렇게 다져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upline 활용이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조금 진행을 하다 보면은 확실한 건 거절의 양이 엄청나게 증가를 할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부정적인, 사업적으로는 부정적인 제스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요것만 보고서 조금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하다 보면 긍정의 양도 증가해요. 물론 이제 뭐 만약에 거절과 긍정이 구 대 일이라고 하면은 내가 열 명한테 얘기하면은 구 대 일인데 백 명한테 얘기하면은 구십 대 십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십을 보고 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구십 명의 거절보다 열 명의 긍정이 훨씬 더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그 수없이 많은 거절들을 뚫고 긍정으로 여기 이제 이렇게 함께 줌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조금 많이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조금씩 목표에 근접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 제안이 내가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네. 아, 이상하게 난 좀 많이 짰는데 항상 이십 분에 끊, 끊더라고. 그래서 아, 일단 예, 몰라요. 끝났고요. 그래서 <laughs> 뭐 오늘 예, 할로윈 데이이지만 또 열심히 시월의 마지막 날 그리고 또 십일월을 준비하는 달로서 열심히 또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뭐 필요하신 얘기가 있으면은 뭐 공지 같은 거 해주시고 아니면은 제가 끄겠습니다. 일단 저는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음, 준영 리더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 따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